2022년 1월 3일 우리 공화당 중앙당 선대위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2022년은 검은 호랑이 해입니다. 그동안 고통스럽게 코로나 재앙에 맞닥뜨려서 힘들게 이겨나가시는 국민들께서 코로나가 이 검은 호랑이 해에 사라지고 건강과 행복이 함께하는 그런 희망에 2022년 임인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히 우리 공화당으로서는 신년과 함께 박근혜 대통령께서 자유의 몸으로 국민과 함께 하게 됨을 정말 다행스럽게 생각하고 환영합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건강이 매우 나쁘시다는 얘기들이 있습니다. 하루빨리 건강을 회복하시고 쾌유하셔서 국민과 함께 대한민국다운 대한민국을 만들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새해를 맞아서 또 박근혜 대통령께서 4년 9개월 1737일 만에 이렇게 국민과 함께 하시게 됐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생각이 교차합니다. 이번 사면은 문재인 정권이 했지만은 결국은 우리 공화당과 자유파 국민들의 진실과 정의의 투쟁의 승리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대통령께서 책에도 그렇게 쓰셨지만은 거짓은 그렇게 오래가지 못하고 반드시 진실이 승리한다 라고 말씀하셨듯이 우리 공화당 동지나 자유파 국민들께서 그러한 믿음을 가지시고 우리 공화당과 함께 해주심에 대해서 진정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불법 불의의 탄핵의 진실을 밝히는 겁니다.
탄핵 무효투쟁과 대통령으로서의 명예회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공화당은 천만인 무죄석방본부와 함께 탄핵 무효 투쟁과 명예회복 투쟁을 새 투쟁의 길을 가고자 합니다. 우리 공화당이 그동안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 무효 무죄 석방 투쟁은 개인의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얘기가 아닙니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 자체가 불법이고 불이고 대한민국의 법치를 사망한 그러한 탄핵이었고, 그로 인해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정권을 잡으면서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침탈되고 자유시장 경제가 무너지고 우리의 역사가 좌파의 역사로 바꾸려는 엄청난 시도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이러한 붉은 적폐를 반드시 청산해야 합니다. 3월 9일 있을 대통령 선거는 암울한 지금의 불의의 시대, 자유민주주의 체제에서 태어나서는 안 되는 반동의 시대, 이 암흑의 시대를 종식시키는 그러한 선거가 돼야 됩니다. 자유우파로의 정권교체와 깨끗한 정치혁명을 통해서 무너진 대한민국의 정체성과 무너진 대한민국의 법 질서를 잡고 대한민국다운 대한민국으로 만드는 그러한 대통령 선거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작금에 여러 대선 후보에 대한 지지율이나 정당 지지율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권 교체를 열망하는 국민의 지지는 수많은 어려움에도 55% 가까이 됩니다. 그런데 소위 거대 야당이라는 양당 정치에서 거대 야당이라는 후보는 거기에 훨씬 못 미치는 지지율을 갖고 있다는 것은 국민의힘과 국민의힘 후보의 문제가 심각하다는 겁니다.
정권교체는 국민의 명령이고 좌파로 정권 연장은 절대 안 됩니다. 우리 공화당이 공약하고 우리 공화당이 국민께 약속했던 정권교체를 반드시 이루자. 그러면은 그 정권교체를 통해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붉은 적폐를 청산해줘야 된다. 두 번째는 그들이 못 박아놓은 악법, 악행, 악습들을 뿌리 뽑아야 된다. 침탈된 자유시장 경제, 사회주의 경제정책, 민주노총을 중심으로 한 노조 중심 정책이나 법 같은 것을, 악법들을 반드시 뿌리 뽑아서 문재인 정권 이전에 대한민국으로 바꿔야 된다. 그것이 우리 공화당이 가고자 하는 길 아닙니까? 우리가 한결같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과 5년째 이렇게 투쟁을 하고 또 갈수록 우리 공화당의 강세가 커지고 그렇게 한 것은 우리가 가는 길이 옳았고 또 우리가 갈 길이 옳았기 때문에 국민들께서 지지를 하는 겁니다. 이제 대한민국의 탄핵의 한 페이지가 넘어간 겁니다. 가장 마음 졸였던 감옥에서 옥중투쟁을 하고 계셨던 박근혜 대통령을 생각하면서 얼마나 많은 기간을 우리는 인내하고 참았습니까? 대통령께서 자유의 몸이 되셨으니까 우리는 그분의 뜻을 존중하고 또 좌파 독재 정권에 저항하는 그 힘을 더더욱 강화하고 또 정권교체 정치혁명에 앞장서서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는데 우리 공화당과 자유파 국민들이 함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지난 대통령 석방, 박근혜 대통령 석방 축하 집회와 1월 1일 신년 집회에 많은 분들이 추운데도 불구하시고 참석해 주셔서 우리와 뜻을 같이 해줌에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또 우리 공화당이 제안했던 자유의 화한 물결을 산성을 이루자 이렇게 제안을 했는데 그보다도 훨씬 많은 화환들이 와서 국내 언론뿐만 아니라 세계 언론을 놀라게 하고 있다. 그것이 국민의 민심이다. 이렇게 봅니다. 우리 공화당은 어떠한 고통에서도 어떠한 힘든 과정에서도 이겨나갔습니다. 다시 한 번 더 크리스마스 때부터 시작해서 오늘 이 순간까지 우리 당원 동지분들의 저력과 힘을, 그 민심의 그 힘을 보여주신 데 대해서 당대표로서 또 우리 공화당의 대통령 후보로서 감사와 존경을 표합니다. 우리 공화당이 가고자 하는 정치혁명의 길은 깨끗한 정치를 하자는 겁니다. 국민들을 향해서 당당한, 당당한 정치를 하자는 겁니다. 또 국민과 함께하는, 또 서민과 함께하는 그러한 정치를 하자는 겁니다. 우리 공화당의 정치혁명이 반드시 성공하는 2022년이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아주 오래전에 잘못하면은 우파의 유력 대통령 후보가 없어질 가능성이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아마 6개월 정도 전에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굉장히 우려스러운 부분입니다. 지금 좌파들의 여러 가지 음모, 또 이번 대선에서의 여러 가지 상황들을 고려해 보면은 제1야당이 정신을 차려야 된다. 국민의힘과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인 윤석열 후보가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다. 자유파 국민들의 동의받지 않은 얘기를 자기 마음대로 얘기하는 그런 오만에서는 벗어났으면 좋겠다. 우리 공화당 또 제가 저 대통령 후보로서 출마 선언할 때 했던 얘기들이 있습니다.
정권교체를 하자. 그런데 정치혁명을 같이 해야 되는데 정체성이 불분명하고 미래에 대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 알지 못하고 문재인 정권에 대해서 확실한 붉은 적폐 청산을 하겠다는 의지가 없으면은 그것은 정권교체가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 공화당이 다시 한 번 더 소위 야당들한테, 야당 후보들한테 경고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가면은 정권교체 못합니다. 국민을 하나로 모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여러 번의 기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회를 다 발로 차버린 국민의힘은 대보각성해야 합니다. 국민의 정권교체에 대한 열망은 지금도 대단히 높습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이나 국민의힘의 후보가 그 국민의 정권교체에 대한 열망을 열망의 찬물을 끼얹는 그러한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우리 공화당을 중심으로 정권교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공화당을 중심으로 보수 대통합 단일 후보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공화당을 중심으로 연대를 통해서 정치꾼들의 연대가 아니라 국민과 함께하는 국민연대를 통해서 정권교체와 정치혁명을 이루기를 바랍니다. 대통령 무죄 석방을 위해서 탄핵무효 투쟁을 함께 5년간 해주셨던 동지분들과 자유파 국민들에게 다시 한 번 더 감사와 존경을 표합니다.